저희 나이 또래에 어렸을 때 이렇게 재즈를 들을 기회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작곡 공부를 하면서 이제 현대 화성을 공부하면서 그때 이제 재즈라는 것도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런 음악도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면서 되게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음악을 접했기 때문에 재즈는 보통 이제 어린애들이 말 배우듯이 이렇게 말을 뭐 하나씩 둘씩 시작해서 말이 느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재즈적인 언어라고 해서 이렇게 말이 늘어가는 건데 그 말을 갖다가 너무 늦게 들은 거예요. 그런 이제 재즈라는 말을 갖다가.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자연스럽게 이제 즉흥 연주할 때 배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 말을 너무 늦게 들어 나이가 많이 들어서 들었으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애들의 미국 애들에 비해서 그런 자연스러움이랄까, 그 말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 자연스러움이 제일, 예, 그런데 남편이 재즈에 관심이 있어서 처음에 재즈 피아노를 했는데 그리고서 이제 제가 남편이 피아노를 하니까 저는 다른 악기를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이제 재즈, 아니 그러니까 바이올린이라서 이제 바이올린으로 재즈를 이제 뭐 할까 어쩌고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이제 남편이 유학을 오기로 결심해서 사실 남편을 따라서 UNT를 결정하게 됐어요. 처음 오게 된 계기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악기가 되게 특이해서 사실 재즈에서도 재즈 바이올린은 그렇게 많이 쓰이는 악기가 아니에요. UNT 그 역사상 최초의 이제 바이올린으로 졸업 연주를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재즈를 처음 들어본 분들도 아, 바이올린으로 재즈를 하니까 저런 맛이 나는구나 좀 이런 이제 이렇게 되게 의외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어렵다고 느끼지 않고 그냥 재밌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이제 바이올린이 들어간 재즈, 그러니까 보통 재즈 하면은 피아노 트리오에서 피아노, 드럼, 베이스 이게 이제 기본 그건데 이제 거기 이제 바이올린이 이제 가미돼서 말하자면 좀 색다른 되게 색다른 칼라를 내는 대중들이 들어봤을 때 이제 일반 사람들이 들어봤을 때 아, 나 저거 어디서 한번 들어봤는데 뭐 이런 뭐 광고에서라 TV 광고에서라도 한번 들어봤는데 들어본 것 같다 이런 좀 멜로디 위주로 좀 선곡을 했고요. 일단 그 그루브 자체로 되게 이렇게 신나게 그냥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이렇게 흥겹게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들으실 수 있는 좀 그런 곡들로 많이 선곡을 했어요. 이제 재즈 공연은 중간에 이제 한 솔로가 끝나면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이렇게 그런 걸 좀 잠깐 이제 잘 알고 봐주시면은 재즈는 특히나 더 그 뭐지 연주자들과의 서로의 그 호흡이 더더군다나 이제 중요하고 서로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이렇게 눈짓이랑 이제 그런 걸로 만들어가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솔로들이 말하자면 정해진 음이 아니니까 즉흥 연주라는 걸 하잖아요, 재즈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즉흥 연주를 하면서 내가 이제 막 뭔가 감정을 몰아가고 하면은 이제 다른 연주자들 같이 좀 빠져서 이렇게 더 시너지 효과가 난다 그럴까요? 뭐 하여튼 이렇게 탁 boost up 말하는 맞나요? Boost up 맞나? <laughs> 그게 이게 딱 되는 그런 이제 그 팀 플레이 그런 걸 더 이렇게 중점적으로 또 보시면 더 재미있을 멤버들이 계속 이제 또 달라스에 스테이하는 멤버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뭐 부분적으로 이제 바뀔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대중들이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뭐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죠. 보통 요즘은 이제 트렌드가 자기 자기 곡을 많이 써서 이렇게 음반을 만들거든요. 재즈 뮤지션들이 거의 다 자기 곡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뭐 써놓은 곡도 있고 곡도 이제 그 음반을 위해서 또 곡도 써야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이제 거의 제가 쓴 곡으로 아마 음반을, 예. 안녕하세요, 홍원화입니다. 저 요번에 5명의 연주자들이 모여서 재즈란 이런 것이다 하고 좀 대중 여러분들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분 같이 이제 데리고 오셔도 되고 편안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레파토리를 골라봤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